천사 미하엘은 하나님의 명에 의해 남편을 잃은 여자의 영혼을 거두기 위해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하지만 그녀는 두 아이를 갓 출산했고 어미 없이 아이가 살 수 없을 거라 생각해 마음이 약해져 영혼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여자의 영혼을 다시 가서 거두어 오라고 명령하며 세 가지 질문에 대한 진리를 깨달으면 용서해 준다고 하시지요. 그렇게 미하엘은 하나님에게 벌을 받고 날개가 부러지며 지상으로 내려와 인간이 되어버립니다. 추위에서 벌거벗고 쓰러져 있는 젊은이를 본 시몬은 그를 차마 길에 두고 갈 수 없어 자신의 집으로 데려옵니다. 그렇게 젊은이는 시몬의 집에서 살게 되고 시몬에게 구두수선공으로 기술을 배워 신세를 지게 되지요. 읽어드릴 내용은 글의 말미로 미하엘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하늘로 올라가기 직전 시몬과 그의 부인과 대화하는 장입니다. 시몬과 마트료나는 자기들이 먹이고 입혀주었던 사람이 누구이며 함께 살면서 지내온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서 두려움과 기쁨이 겹쳐 눈물을 흘렸다. 천사는 말을 했다. 저는 벌거벗긴 채로 홀로 버려졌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인간 생활의 괴로움도 모르고 추위나 굶주림 따위도 알지 못했습니다. 배가 몹시 고팠고 몸은 얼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때 문득 들판 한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가 서 있는 것을 보고 거기에 은신하려고 그곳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교회 문이 잠겨 있어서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바람을 피해 교회 뒤쪽에 앉아 있었습니다. 배고픔은 더욱 심해지고 몸은 차츰 얼어붙어 저는 완전히 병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때 문득 사람의 발소리가 들려왔는데 한 사람이 장화를 들고 제가 있는 쪽으로 오면서 혼자 무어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인간이 되어서 처음으로 언젠가는 반드시 죽어야 할 인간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 사나이의 중얼거리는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니 이 추운 겨울을 어떻게 날 것인가, 어떻게 처자식들을 먹여 살려야 할 것인가 하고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추위와 굶주림 때문에 죽어가고 있다. 마침 사람이 오고 있으나 그는 자기와 아내의 모피외투를 어떻게 마련하며 무슨 방법으로 살아가야 하나 걱정이 태산 같으니 이 사람은 나를 도와줄 능력이 없다. 그 사람은 저를 발견했으나 이마를 찡그리고 아까보다 더욱 무서운 모습이 되어 그대로 지나갔습니다. 저는 조그마한 희망마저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나이가 발걸음을 멈추고 뒤돌아서서 제게로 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다시 그 얼굴을 쳐다보았을 때에는 방금 지나가던 사람의 얼굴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아까는 죽을 상을 하고 있었으나 지금은 뜻밖의 밝은 그 얼굴에서 인자하신 하나님의 그림자가 어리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제 곁으로 다가와 입고 있던 옷을 벗어 입혀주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 사람의 집에 도착하니 한 여인이 우리에게 불친절한 말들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인은 사나이보다 훨씬 더 무서운 얼굴이었습니다. 그 입에서 죽음의 도끼가 뿜어져 나와 저는 그 입김에 제대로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추운 바깥으로 쫓아내려고 했습니다. 만일 그대로 저를 몰아냈다면 그녀는 당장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갑자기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 여인은 금세 태도를 바꾸고 부드러워졌습니다. 여인은 서둘러 저녁 식사 준비를 하면서 저를 쳐다보았을 때 벌써 그 얼굴에는 죽음의 그늘은 사라지고 생기에 찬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거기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때 저는 인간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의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간 안에 있는 것은 사랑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일을 이런 방법으로 계시하시는구나 하고 생각하니 더할 나위 없이 기뻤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말씀 전부를 알 수는 없었습니다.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말씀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천사는 다시 말을 계속했다. 여러분과 함께 지내게 된 지 어느새 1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이 가게에 나타나 1년을 신어도 상하거나 일그러지지 않는 장화를 주문했습니다. 제가 문득 그 사람을 바라보았더니 뜻밖에도 그 사람의 등 위에 제 동료인 죽음의 천사가 서 있는 걸 알아챘습니다. 아무도 그 천사를 볼 수 없었으나 저는 그 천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영혼은 해가 지기 전에 떠날 것을 알았으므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사나이는 1년을 신어도 일그러지지 않는 신을 주문하지만 자기가 오늘 안으로 죽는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저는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간 안에 무엇이 있는가는 이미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자기 육체에 무엇이 필요한가를 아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빙긋 웃었습니다. 동료 천사를 만난 일도 기뻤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한 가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여러분의 신세를 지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8년째 되던 오늘 쌍둥이 여자아이를 키우는 여인이 가게를 찾아와 그 아이들을 보는 순간 어머니가 죽은 후에도 두 쌍둥이가 무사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비로소 알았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 어머니가 갓난아이들을 생각해서 살려달라고 애원했을 때 나는 그 말을 믿고 아이들은 부모가 없이는 살아가지 못한다고 생각했으나 다른 여자가 엄연히 쌍둥이를 잘 키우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그 부인이 아이들의 성장에 보람을 느껴 감동하는 눈물을 보았을 때 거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했으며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말씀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깨달음을 주시어 저를 용서하셨다는 기쁨에 세 번째로 빙긋 웃은 것입니다. 그러자 천사의 모습이 드러나면서 전신이 빛으로 둘러싸였으므로 눈을 뜨고 똑바로 볼 수가 없었다. 천사는 커다란 음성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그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울려오는 소리 같았다. 나는 이와 같은 일을 깨달았다. 모든 인간은 자기만을 생각하고 걱정한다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 살아가는 것이다. 아이들을 낳고 죽어가던 어머니에게는 자기 아이들의 생명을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 또 부자 손님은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지 못했다. 사실 어떤 사람에게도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산 사람이 신을 장화인지 죽은 자에게 신기는 슬리퍼인지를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 내가 인간이었을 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내 자신의 일을 여러 가지로 걱정하고 염려했기 때문이 아니라 길을 가던 한 사람과 그 아내에게 사랑이 있어서 나를 불쌍하게 생각하고 사랑해 주었기 때문이다. 또 두 고아가 잘 자란 것도 그들의 생활을 염려해주고 걱정했기 때문이 아니라 타인인 한 여인에게 진실한 사랑이 있어 그 아이들을 동정하고 사랑해 주었기 때문이다. 모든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각기 자신의 일을 염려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명을 부여하고 그들이 잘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지금 나는 또 다른 한 가지를 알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각자 흩어져 무관하게 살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개개의 인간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인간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며 자신과 모든 인간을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를 계시한 것이다. 나는 이제야 깨달았다. 모든 사람 각자는 자신의 일을 걱정하고 애씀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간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 뿐, 실은 오직 사랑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자는 하나님의 세계에 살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바로 그 사랑 내부에 계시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단편소설의 일부분입니다. 여기서 톨스토이는 사람들이 각자의 삶을 지탱하고 악전고투하는 이유는 바로 사랑에 대한 믿음이라고 합니다. 부모, 형제, 부부, 친구, 직장 같은 모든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이자 핵심은 사랑입니다. 인간의 내면에 고고하게 새겨져 있는 사랑이란 것이 나약하고 유한한 인간의 삶을 숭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미움이나 질투, 의심 같은 것들이 아닙니다. 인간 혼자서는 천사라 할지라도 이 거칠고 험한 세상을 살아내기 힘듭니다. 인간은 각자 흩어져 개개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서로 관계를 맺으며 사랑으로 이어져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사랑이란 가치는 더욱 빛납니다. 내가 무너지고 지칠 때, 누군가의 신뢰가 무너지고 마음속 깊이 상처를 받았을 때, 저 멀리 밑바닥에 꺼져갈 듯이 가라앉지만 끝끝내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랑이란 것이 결국 사람들의 삶을 지탱합니다. 당신은 무엇으로 당신의 삶을 지탱하고 계십니까?